성경에서 전개되고 있는 언약의 과정에서요, 이 시간은 다윗 언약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언약은 단계별로 전개되어 왔다. 각 단계별로 새로운 관점이 주어지고 선택의 대상이 나타났다 라고 존 월튼은 교회를 위한 구약성서 신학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에서 펼쳐지는 언약의 전개 과정을 언약에 따라서 네 단계로 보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언약은 관계라는 관점에서, 모세 언약, 토라, 이스라엘 언약, 시내산 언약은 내주라는 관점에서 하나님의 임재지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다윗 언약은 통치라는 관점에서 새롭게 관점이 바뀌어지고 있고 대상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통치, 우리 하나님이 통치권자로서 다스리신다. 수세기 동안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야훼의 거처 역할을 해왔습니다. 성막이자 회막이죠. 고대 세계에서 왕이 성취할 수 있는 가장 큰 업적 가운데 하나는 성전의 건축이나 복원이었습니다. 이것은 우주적 공생관계의 틀에서 볼 때 납득 가능한 일이죠. 우리가 그만큼 자기가 믿는 신한테 했기 때문에 신도 그에 상응해서 보답을, 보응을 해주는. 그렇기 때문에 성전이 장엄하고 화려할수록 신들은 더욱 크게 기뻐하고 왕과 그의 백성들에게 더 큰 번영을 가져다 줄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성전을 건축하겠다는 다윗의 제안을 야훼가 거절하신 것은 의미심장한 일이었죠. 그런데 다윗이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에 안치시킴으로써 사무엘하 6장에 나오거든요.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다시 두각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 시점에 야훼는 이에 대한 응답으로 새로운 수준의 관계를 제안하십니다. 예루살렘의 언약궤가 안치되고 난 다음에 다윗 언약을 제안하시는 야훼 하나님. 다윗과 그 후손들이 야훼의 지지를 받는 왕조를 이룰 것이라는 약속이 주어집니다. 야훼의 통치가 다윗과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 언약은 계시의 새로운 단계를 대표하는데요. 하나님은 단지 그의 백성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으로 그치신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 보좌에서 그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의 왕국 전체를 다스리시는 위대한 왕이시면서 다윗과 그의 후손들은 야훼가 보좌에 앉히신 섭정 왕으로서 대리 통치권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신중하게 펼쳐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섭정 왕들을 통하여 다윗과 다윗의 후손들의 섭정 왕들을 통해서 백성들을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왕권과 왕국의 본질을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내주하시는 장소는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십니다. 왕의 보좌가 있는 알현실입니다. 야훼는 그 보좌에서 이스라엘과 열방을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전 우주를 통치권자요 섭리자로서 통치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사무엘상 8장 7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후에 그들은 왕이 필요하다고 역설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사기 이후에 사무엘상까지 갔다는 얘기는 상당한 시간이 흘렀던 거거든요. 사무엘이 선지자요, 어떻게 보게 되면 사사로서 활동하고 있을 텐데 왕을 달라는 얘기를 하게 되니까 지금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럼 그게 어떤 맥락에서 이 말씀을 우리가 해석하고 이해할 것인가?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한 배경에는 사실 뭐가 있냐 하게 되면 언약궤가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경험에 대한 반발로서 그러한 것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전쟁터에 언약궤를 가지고 나왔거든요. 순종하지 않는 그들이. 그래서 언약궤가 마치 전쟁을 승리로 이끌 것으로 생각했던 그들은 완벽하게 패배를 당하고 언약궤를 빼앗기고 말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언약궤를 대신할 수호신을 찾다가 왕이 그 역할을 대신해 줄 것이라고 기대해서 하나님이 거기에 그냥 부응해 준 것이 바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압제자로부터 구원할 수단이나 방식을 야훼가 결정하도록 맡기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모든 과정을 통제하기를 원했다는 것이지요. 자기들이 의사결정권을 가졌다는 얘기는 자기들이 이미 하나님을 뒷으로 밀어내고 하나님의 보좌에 앉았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야훼를 그들의 왕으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했다고 지적하셨을 때 그는 그들이 국가로서 그들의 운명을 스스로 움켜쥐고자 시도함으로써 야훼를 그들의 요구에 부응해야 하는 종의 신분으로 격하시켰다는 사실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왕이신 야훼를 그들의 요구에 부응해야 하는 종의 신분으로 격하했다는 사실, 그런 맥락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전장에 갔다는 사실, 이런 행동은 참으로 하나님의 왕권에 대한 반역이라고 할 만합니다. 사울이 실패했습니다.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야훼는 그가 의도하신 직무 기술서에 따라서 나라를 다스릴 다른 왕을 선택하시려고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골리앗과 치른 전투에 관한 내러티브에서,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 염두에 두신 가장 중요한 직무 기술서의 판단 기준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은 자기 왕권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야훼의 명예를 지키는 일에 열심을 가지고 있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전쟁이라고 생각하신 거죠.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고자 한 다윗은 이스라엘에 대한 야훼 왕권이 갖는 의미를 온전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또한 다윗 언약을 세우셨던 것이지요. 야훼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열방 및 세계와 전 우주의 왕이심을 하백인 우리는 삶으로 선포해야만 합니다.